사실은 그 이 보형물 하고 나서 어 알게, 상대방이 알게 되면 어떡하지 이렇게 얘기하신 분이 가끔 있는데 이분도 이제 그런 걸 걱정하시네요. 일단은 보형물이 들어갔다 해서 이물감이 들지는 않습니다. 처음에는 물론 수술 직후에는 약간 그런 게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마치 내 살처럼 느껴져요. 그렇게 답을 하신 분들이 많죠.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물감은 안 듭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성관계 도중에 뭐 여러 가지 뭐 체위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, 만질 수도 있고 뭐 또 구강성교도 뭐 가끔 할 수도 있고 뭐 그러겠죠. 근데 아, 기본적으로 음경은 발기된 상태에서 했을 때 만져도 움켜쥐었을 때 알기가 힘듭니다. 아, 자연 발기하고 거의 똑같고 가기 때문에 잘 모릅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물주머니는 이제 그 방광 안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예 표시가 안 나는 거고요. 그래서 잘 모르는데 다만 음낭, 음낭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? 조절 펌프가 있죠. 그래서 고환과 고환 사이에 넣어놔서 겉으로 봐서 보이지는 않지만 거기를 이제 만지면 이제 뭐 성적 취향이 뭐 다양하니까 어떤 분들은 그쪽을 또 만지거나 할 수도 있겠죠, 파트너가. 근데 거기를 만지면은 이제 어 이게 뭐야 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대부분 그런 분들 경우는 좀 드물고 대부분 그러지 않기 때문에 성관계 시에 그 파트너가 좀 눈치채지 않을까 하는 거에 대한 크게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어 이제 혹시 이제 그 지금까지 봤을 때 이 파트너가 그 음낭 쪽을 주로 어 공략을 한다 할 경우에는 미리 그에 대한 답을 좀 준비해 놨다가 잘 넘어가는 것도 어 좋을 것 같습니다.